무선 마우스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? 로지텍코리아 공식 LIFT 버티컬 인체공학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는 손목의 편안함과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손에 잘 잡히는 디자인과 간단한 조작, 설치가 쉬운 점이 사용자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이 간편해 무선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손목이 아프지 않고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일상생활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손목이 편하고 기능이 간단하며 연결이 쉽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이 제품을 통해 더욱 편리하고 건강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